기하 첫째 단원 2차 곡선이야. 제일 먼저 배울 건 포물선이야. 요거 다음에 우리가 타원 배우고 타원 다음에 쌍곡선을 배울 거야. 그러니까 2차식으로 이루어진 함수라고 해서 2차 곡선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우리 포물선은 원래 배웠던 건데 이제는 정의를 이용해서 배울 거야. 2차 곡선 3개가 다 정의가 굉장히 중요해. 나중에 활용 문제 때문에. 그럼 여기에서 먼저 정의라는 것을 알아보자. 하나의 정해진 점하고 하나의 정해진 직선을 우리는 정점이랑 정직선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정해졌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어떤 한 점과 어떤 한 직선이 있어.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직선은 X축이나 Y축에 평행한 것만 생각할 거야. 요 단원에서는. 그럼 그 직선까지의 거리랑 바로 요 점까지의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치야. 그러니까 니네가 생각을 한번 해봐. 어차피 얘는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아. 이 점 위에도 마찬가지야. 이 포물선 위의 점이 다 그래. 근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수직거리라는 거 있지만 요 길이랑 또 요 길이도 같아. 이해돼? 그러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그러니까 어디든 다 같은 거야. 그런 점들을 다 연결해 놨더니만 이게 포물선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게 정의야. 근데 이제 용어도 알아야 돼. 이 정해진 점, 이거는 우리가 초점이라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용어도 알고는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이 정해진 직선을 우리는 준선이라고 해. 그래서 이제 이 정의에 의해서 포물선의 방정식이 어떤 꼴인지를 먼저 한번 증명을 해볼 거야. 그래서 요 뒤에 설명이 나와 있기는 한데 요거 증명하는 것도 별로 어렵지 않아. 그러니까 정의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는 건 증명인데, 근데 이제 요런 건 알아야 돼. 어차피 얘를 우리가 X축, Y축이고 꼭지점, 요 제일 왼쪽이나 제일 아래쪽 아니면 반대로 그려졌을 때는 오른쪽 끝이나 위로 볼록이면 위에 끝, 이걸 우리가 꼭지점이라고 해. 용어에서 꼭지점이야. 근데 어차피 이 꼭지점도 이 포물선 위의 점이야. 그럼 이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 점하고 얘네 초점하고의 거리랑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으니까 우리는 초점을 주로 p, 0이라고 잡으면 당연히 준선은 x는 마이너스 p가 돼. 그래서 이제 요런 개념을 가지고선 위의 점, 자치의 방정식을 찾아볼 거야. 요 위에 임의의 점을 x, y라고 잡아. 자치의 방정식은 구하고자 하는 걸 x, y로 잡아야 돼. 그래서 여기까지의 거리랑 여기까지의 거리가 같다라고 놓고 푼 게 바로 요 식인데 어렵지도 않아. 어차피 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배웠잖아. 요거 생각해봐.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 씌워서 x-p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그 다음에 준선까지의 거리는 x좌표이기 때문에 x에서 x좌표를 빼는 거야. 근데 얘가 만약에 위치를 모를 때는 절대값으로 하면 돼. 거리가 음수가 나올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빼서 절대값을 한 것뿐이야. 그리고 양변을 제곱을 하자. 그리고 전개를 할 거야. 근데 어차피 y제곱만 냅두고 얘도 제곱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될 거고, 이거 넘어와서 이렇게 돼. 합차로 풀어도 되고 전개해서 풀어도 돼. 근데 이거 계산할 수 있지? 얘는 4p, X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요 꼴이 우리가 하나의 표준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괜히 나온 게 아니야. 그래서 이제 y제곱은 하고 우리는 y가 2차식인 건 배워본 적은 없어. 하지만 이제는 배운다는 거야. 그래서 y제곱은 4px라고 할 거고 이게 그냥 가장 꼭지점이 원점. 요걸 꼭지점이라고 하니까 꼭지점이 원점이고 초점이 p, 0인 바로 2차 곡선에 우리가 포물선의 하나야. 근데 이런 것만 이 형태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도 있잖아. 그러니까 y축에 초점이 있는 경우는 0, p, 초점을 0, p라고 하면 준선은 y는 마이너스 p야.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증명을 해. 이 길이랑 이 길이 같다고. 그러면 요런 꼴이 나와. 그러니까 이 두 가지 꼴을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 그러니까 좀 익숙해질 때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익숙해지면 쉬운 편이야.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이렇게 기억하면 좀 편해. 요 y가 1차가 y면, 그러니까 2차가 아니고 1차가 y면 x축에 초점이 있고 준선도 x는이고, 여기가 1차가 y가 1차면 얘는 뭐냐, 초점은 y축 위에 있고 y는 하고 준선이 나온다는 거. 그렇게만 기억하면 돼. 근데 나중에 이제 평행이동한 거 배우면 되는데 일단 기본꼴만 우리는 머릿속에 넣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용어들 아까 말했던 거 세 가지 용어, 초점, 준선 알아야 되고, 아, 하나 더 있구나. 이게 축이야. 여기서는 x축이 축이 되는 거야. 얘는 원점이 꼭지점이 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이 나오긴 하는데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되게 복잡하게 나왔지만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 용어 아까 했던 거야. 선생님이 y제곱은 4px, 그럼 이 p가 양수면 당연히 이렇게 왼쪽으로 볼록하고 음수면 오른쪽으로 볼록해. 여기서도 원래는 이건 우리는 이런 꼴이라고 생각하면 돼. y는 하고 4p분의 1 x제곱인데 이걸 우리가 이렇게 꼴을 바꿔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꼭지점은 원점이고 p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 p가 음수면 위로 볼록. 알겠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그 다음에 준선. 그러니까 이게 x축에 초점이 있냐 y축에 초점이 있냐만 잘 구분해 주면 돼. 여기서 x가 1차면 x축의 초점, y가 1차면 y축의 초점이라고 기억해서 이제 문제를 풀면 돼. 그리고 또 어차피 내용은 평행이동이야. 평행이동도 별로 안 어려워. 그냥 x축으로 평행이동하고 y축으로 평행이동하면 요것만 바꿔주면 돼. 근데 여기서 바뀌는 거는 그러면 초점도 바뀌고 당연히 우리가 준선도 바뀌고 그 다음에 꼭지점도 바뀐다고만 생각하면 돼. 그리고 이제 얘네들을 우리가 전개해 놓은 거야. 일반형을 전개해 놓으면 이렇게 x축에 평행한 우리가 축을 가지는 경우는 x가 1차고 y가 2차인 거야. 그렇게 기억해주면 좋아. Y축에 평행한 포물선의 방정식도 마찬가지야. 축이 y축에 평행한 거야. 그럼 얘는 우리가 x제곱이 2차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축이 x축에 평행하다는 건 이렇게나 이렇게 되는 거고 축이 y축에 평행하다는 건 이렇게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2차 곡선 3개를 다 배우고 나면 우리가 일반형에서 얘네들의 부호나 어차피 이런 식으로 XY 항이 없고 A는 0이 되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을 좀 조건들을 좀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 여튼 하나가 2차고 다른 하나는 존재하면 내가 하나만 2차면 x나 y나 2차면은 그게 바로 포물선의 일반형이라는 것만 기억해. 뭐 요거는 그냥 한번 풀어보고 어차피 포물선은 정의만 잘 알면 돼. 아까 말했던 정해진 점, 얘가 말하는 거야. 얘가 하나의 점과 하나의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야. 만약에 이거를 우리가 포물선의 정의를 이용해서 푼다 그러면 이 구하고자 하는 거, 이것을 xy라고 놔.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아까 말했듯이 점까지의 거리, 요렇게 두 점 사이의 거리야. Y제곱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라. 준선까지의 거리니까 어디가 더 긴지 모르니까 x에서 x좌표를 빼는데 플러스 2분의 1 요렇게 놓고 이것을 제곱을 해버려. 그럼 이거 제곱해주게 되면은 아까 했던 것처럼 y제곱은 하고 얘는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이고 얘는 이쪽으로 넘어와서 요렇게 나와. 근데 우리 이거 합차를 해도 되고 전개해도 돼. 전개해주게 되면은 어차피 여기서 x가 나올 거고, 그치? 여기서도 마이너스 x인데 여기랑 플러스 돼서 2x가 나와. 그냥 계산하면 이게 끝이야. 아, 그래서 y제곱은 2x구나 라고 하는 게 이 도형의 방정식이야. 근데 좀 더 쉬운 건 얘가 x축에 당연히 초점이 있고 둘의 부호가 반대야. 그치? 준선까지야. 그럼 이거는 딱 꼭지점이 딱 원점이 되기 때문에 가장 기본꼴이라는 거야. 근데 x축에 초점이 있으니까 아까 말했지? X가 1차라는 거야. 그래서 y제곱은 4px가 돼. 요걸 기억해서 풀면 훨씬 편해. 근데 p가 초점이잖아. 여기다 2분의 1 넣으면 바로 나오지. 이게 훨씬 빨라서 그래. 알겠지? 근데 얘네들의 절대값이 다르면 평행이동된 거야. 그때는 이렇게 정의 이용해서 풀면 돼. 두 번째도 마찬가지겠지? 얘도 부호가 반대고 절대값은 같잖아. 그리고 y축에 초점이 있지? 그럼 얘는 x제곱은 4py야. 그 다음에 얘가 초점이 마이너스 4야. 여기다가 마이너스 4 집어넣으면은 x제곱은 마이너스 16y. 끝. 되게 찾기 쉬워. 요런 식으로 찾아주면 돼. 밑에 거 한번 해봐.